음성 텍스트 데이터 기본 과정 전사 실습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데이터 팩토리 홈페이지에 들어가 주셔야 하는데 여기 보시면 디디에프 플러스 점 씨오 점 케이알로 여기 주소로 들어가시면 이렇게 페이지가 열리는데요. 여기서 로그인을 해주시면 됩니다. 이때 로그인을 하실 때는 회원가입이 아니라 교육을 신청하실 때 부여받은 아이디와 비밀번호를 입력해 주시면 되는데 아이디는 edu 하이픈 a 언더바 뒤에는 본인 핸드폰 뒷자리 여덟 자리를 입력하고 비밀번호는 edu 일이삼사 느낌표 이렇게 입력을 해주시고 로그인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렇게 전사툴 화면이 뜨는데요. 이제 여기서 음성 불러오기를 해주시면 되는데 여기 파일을 선택하시고 열어주시면 됩니다. 가장 먼저 하실 거는 이 줌 버튼인데 여기 파형 간격을 늘려줘서 정확히 싱크를 찍을 수 있게 해줍니다. 저는 이 정도로 늘려주고요. 그리고 그 다음은 이 스킵 타임 버튼이에요. 이거는 클릭을 하시면 오 초로 되어 있는데요. 이거는 음성을 앞이나 뒤로 가기를 할 때 몇 초씩 이동을 할지 설정을 해주는 건데 이 부분은 편하신 대로 설정을 하시면 되고 이 초나 삼 초 정도로 설정을 해주시면 됩니다. 저는 삼 초로 설정을 하겠습니다. 그리고 다시 한번 눌러주시면 창이 사라지고, 그리고 여기 앞쪽을 보시면 재생이나 앞으로 가기, 뒤로 가기 버튼이 있는데 저는 버튼을 일일이 클릭하는 것보다는 단축키를 사용을 해서 작업을 하시는 걸 권장을 드리는데요. 단축키를 간단히 설명하면 우선 이에스씨를 누르면
그러니까 어, 전반적인 평가를
이렇게 재생이 되고요. 또 방금 다시 이에스씨를 눌러서 정지가 된 거예요.
때 우리나라 이 국민건강보험 이 제도로서의 이 보험, 국민건강보험 이 제도로서의 이 보험.
이렇게 재생을 하다가 방금처럼 에프 일을 누르면 아까 설정한 스킵 타임만큼 뒤로 가서 다시 들을 수가 있어요. 정리하자면 이에스씨를 눌러서 재생을 해서 받아 적다가 속도가 빨라서 받아 적는 게 밀리게 되면 에프 일로 뒤로 가기를 하면서 계속 전사를 진행해 주시거나 정지를 해서 잠시 멈추고 수정을 하면서 작업을 이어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 템포 버튼이 있는데요. 템포 버튼은 음성의 속도를 조절할 수 있는데 이 템포 조절은 웬만하면 사용하지 않는 걸 권장드리고 있어요.
왜냐하면 빠르다고 속도를 조절하게 되면 목소리가 변형이 되기 때문에 정확도가 떨어집니다. 그래서 템포를 조절하시기보다는 자주 뒤로 가기를 하시거나 일시정지를 하면서 작업을 해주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설명은 여기까지 하고 제가 지금부터 전사하는 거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음성을 이에스씨를 눌러서 재생을 하면 여기 지금 보시는 입력창에 전사를 시작해 주시면 됩니다. 그런데 여기 처음 시작할 때는 화자 구분을 설정을 해주셔야 하는데요. 파일에 처음 나오는 화자가 무조건 일 번이기 때문에 일 누르시고 쌍점 입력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여기서 주의해야 할 점은 쌍점 뒤에는 무조건 한 칸을 띄고 작성을 해주셔야 한다는 점입니다.
그러니까 어, 전반적인 평가를 볼 때 우리나라 이 국민건강보험 이 제도로서의 이 보험, 이 국민건강보험 이 제도로서의 이 보험 별 문제는 없습니까?
여기서 음성을 멈추고 싱크를 생성해 볼게요. 여기 커서가 있고 음성 커서도 여기 중간에 있을 때 엔터를 누르시면 되는데요. 싱크는 이렇게 휴지 구간, 그러니까 말이 쉬는 구간의 가운데에 찍어주시면 됩니다. 만약에 싱크를 찍다가 잘못 찍히셨으면 여기 초록색 부분에 클릭을 하고 마우스 커서를 옮겨서 여기 마우스 커서가 변했을 때 클릭을 해서 드래그를 하면 조정을 하실 수 있는데요. 저는 여기 가운데에 찍어줄게요.
좀 거시적으로 또는 좀 근본적으로 어떤 수정해야, 거시적으로 또는 좀 근본적으로 어떤 수정해야 될 점이라든지
제가 그 오늘 자료
될 점이라든지
제가 그 오늘 자료도 못 가져왔는데 최근에 우리 저 힐 못 가져왔는데 최근에 우리 저 힐러리 저 미 상원 의원 힐러리 사기 뭐 대통령이 될지 어쩔지 모르겠습니다만 이 사기 뭐 대통령이 될지 어쩔지 모르겠습니다만 이분이
그리고 여기서 화자가 바뀌었죠? 그러면 여기서 싱크를 나눠줘야 되는데요. 다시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좀 거시적으로 또는 좀 근본적으로 어떤 수정해야 될 점이라든지.
여기서 싱크를 나눠줄게요. 그래서 여기서부터는 화자 설정을 이로 해주시면 됩니다. 만약에 이 파일처럼 화자가 두 명 이상이 아니라 화자 한 명만 나오는 파일이더라도 맨 첫 번째에 오는 여기 일 화자 구분해 주시는 거를 꼭 기억해 주시고 입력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다시 이어서 해볼게요.
한국의 건강보험을 배우고 싶다. 한국의 건강보험을 배우고 싶다. 매우 좋은 공적 어떤 건보 어, 체계다, 시스템이다.
이제 아마 자기 미국을 보면 엉, 이제 아마 자기 미국을 보면 엉망인 이 민간보험이 판치는 이런 걸 볼 때 아마 그런 이야기 판치는 이런 걸 볼 때 아마 그런 이야기를 했지 않았겠나. 또 뭐 아마 그런 이야기를 했지 않았겠나. 이런 걸 볼 때 아마 그런 이야기를 했지 않았겠나.
그리고 여기 보시면 안 했겠나는 기본과정 이중전사 규칙에서 방언전사에 해당되기 때문에 방언 이중전사를 해주시면 되는데요. 슬래시 하시고 뒤에는 표준어를 넣어주시면 됩니다. 안 했겠나의 표준어는 안한나로 입력을 해주시면 되고요.
또 뭐 이제 뭐 결론적인 이야기고 또 쭉 나오겠습니다만은 지금 우리 국민들이 내는 정도, 지금 우리 국민들이 내는 정도, 물론 이거 뭐 적다란 편 아니, 국민들이 내는 정도, 물론 이거 뭐 적다란 편 아닙니다만은 약 사 점, 적다란 편 아닙니다만은 약 사 점 사팔 퍼센트, 그 중에 약 사 점 사팔 퍼센트, 그 중에 개인 부담은 한 이 점 이사 퍼센트.
여기서 이거인은 방언이기 때문에 이중전사를 해줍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사 점 사팔 퍼센트, 이 점 이사 퍼센트 이렇게 기호와 숫자, 이중전사 규칙에 해당하기 때문에 이중전사를 해줄게요. 뒤에 이 점 이사 퍼센트도 이중전사를 해줍니다. 그리고 하단에 초록색 텍스트 부분을 클릭하시면 구간이 설정되어 있는데요. 여기 회색 부분에 이렇게 마우스를 올리면 십육 초 정도 설정한 싱크 시간이 나오고요. 여기 위쪽에 여기를 보셔도 싱크 시간이 나오시는 걸 보실 수 있어서 이 부분을 보셔도 되고 여기를 보셔도 됩니다. 제가 지금 싱크를 십육 초 정도를 했는데요. 기본 실습 가이드라인에는 싱크는 십 초 이내로 한다는 부분이 있었잖아요. 그래서 이 싱크를 중간에 나누는 걸 알려드릴게요.
적인 이야기고 또 쭉 또 뭐 이제 뭐 결론적인 이야기고 또 쭉 나오겠습니다만은
여기서 한번 나눠주고 싶어요. 그래서 텍스트 부분에도 나오겠습니다마는 뒤에 커서를 놓고 음성 커서도 여기 중간에 맞춰 있을 때 엔터를 누르시면 싱크가 생성이 되겠죠? 그리고 싱크를 한 번 더 나눠 볼게요.
지금 우리 국민들이 내는 정도, 물론 이거 뭐 적다란 표현 아닙니다만은.
여기서 한 번 더 나눠줄게요. 그러면 이렇게 한 개의 싱크가 세 개로 나눠졌죠? 만약에 혹시 이 부분을 잘못 찍어서 싱크를 합치고 싶다 하시면 여기 빨간 동그라미에 마우스 커서를 올리고 오른쪽 마우스를 눌러주시면 delete가 뜨는데 이 delete를 누르시면 싱크가 삭제가 됩니다. 이때 텍스트는 삭제가 되는 게 아니기 때문에 그냥 delete를 눌러서 다시 싱크를 합쳐주시면 됩니다. 일단 여기까지 보시면 지금 저는 전사를 덜 했는데 그래도 여기까지 다 했다 치고 일단 한번 파일 저장을 해볼게요. 파일 저장 버튼을 누르면 이렇게 제이슨 파일을 저장해 주시고 뒤에 텍스트 파일도 저장을 해주시면 됩니다. 다음은 tagging 작업을 해볼 건데요. 감정 tagging은 모든 문장마다 입력을 해주시면 되는데 텍스트 창을 클릭하고 먼저 Shift 에프 구를 눌러서 tagging 창을 활성화를 시켜줄게요. 다음 에프 구를 누르면 이렇게 tagging 메뉴 창이 뜨게 되는데 여기서 문장에서의 감정과 일치하는 tagging을 선택해 주시면 됩니다. 여기서는 긍정, 부정, 중립 중에 중립이겠죠? 아래도, 아래도 마찬가지로 tagging을 해볼게요. 여기까지 감정 tagging을 마치고 감정 tagging에 대한 가이드라인은 기본과정 교안 육십칠 페이지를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장 버튼을 한번 눌러볼게요. 이 파일 저장을 중간중간에 저장을 할 경우에 다시 저장을 하면 할 때마다 숫자가 붙게 돼요. 이때는 저장된 폴더에 가셔서 마지막으로 숫자가 붙은 파일만 남겨두고 숫자가 붙지 않은 JSON 파일과 텍스트 파일을 지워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 마지막 숫자가 붙은 파일을 웨이브 파일명과 같이 바꿔주세요. 이렇게 하고 나서 다음에 다시 작업을 하실 때 이 파일 불러오기로 그대로 불러오시면 똑같이 마지막 작업 부분 그대로 뜨게 됩니다. 만약에 실습 파일로 끝까지 작업을 마치셨다면 마지막으로 방금처럼 저장 한번 해주시고 이 제출하기 버튼을 누르면 저희 쪽으로 제출이 되는데요. 이때 제출하기를 누르시면 다시 작업하실 수 없게 되는데 이런 경우에는 고객센터나 게시판에 문의를 주시면 확인하고 다시 작업하실 수 있게 조치를 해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음성 텍스트 기본과정 실습을 마치겠습니다.